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강사 손정입니다. 오늘은 책을 읽는 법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했지만 오늘은 좀 다른 의미에서 사람들이 책을 읽으면 그 책을 읽고 책에 있는 내용으로부터 의미를 끄집어내는 작업, 그거를 해야 책을 읽었다라고 할 수 있잖아요. 읽어보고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만다면 이제 책을 읽었다고 할 수 없고, 읽은 내용에 대해서 나 스스로 의미를 한번 부여해보고 그거를 내 생활에 적용할 수 있을 때 이제 책을 읽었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책을 읽고 의미를 부여한다는 건 도대체 뭐냐? 그거를 한번 사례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맹자라는 책을 읽었다. 그럼 맹자에서, 맹자도 뭐 여러 내용이 있잖아요. 그 중에 어느 한 부분을 읽었다면 그러한 맹자에 나오는 어떤 에피소드에서 어떻게 의미를 부여하는지 유명한 사람들의 사례로 한번 알아볼게요. 어, 다행히 제가 운 좋게도 이렇게 발견을 했는데요. 신영복 선생님의 강의라는 책에 보면 이제 맹자를 읽고 본인의 생각을 쓴 내용이 나옵니다. 그걸 보면 아, 신영복이라는 사람은 맹자라는 책을 읽고 이런 의미를 부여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청춘의 독서라는 책, 이제 유시민 작가가 쓴 책을 보면 이 책 속에도 맹자를 읽고 그 맹자에 대한 의미를 부여한 부분이 나와요. 근데 그 부분이 똑같은 부분이 나오는데 서로 다르게 의미를 부여한 사례가 있습니다. 어, 먼저 신영복 선생님의 강의 책 이백삼십칠 페이지에 있다고 제가 써놨는데요. 이제 이 맹자의 어떤 내용을 이 두 분이 공통적으로 읽었냐 하면 맹자 곡속장이라는 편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제나라 선왕이 이제 대전에 앉아 있는데 이제 어떤 사람이 소를 끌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소가 이제 바들바들 떨고 있길래 소를 끌고 어디를 가느냐라고 물었더니, 예, 종묘에 제사를 지내야 되는데 제물로 쓰려고 도살장으로 끌고 갑니다. 그랬더니 그 소가 바들바들 떠는 모습을 보니 불쌍해서 안 되겠다. 소를 놓아주어라. 살려주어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소를 끌고 가던 사람이 그러면 제사를 지내지 말까요? 아니면 뭐 제물을 없앨까요? 이렇게 물었죠. 물으니까 왕이 어떻게 제사를 안 지낼 수 있겠느냐. 그리고 제물을 없앨 수도 없으니 양으로 바꿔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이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선왕이 좀 어리석다라는 생각이 드나요? 어떤 사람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어, 뭐 소는 눈에 봤으니까 불쌍하고, 그럼 눈에 안 보였다면은 그 양은 죽는 게 아닌가? 양도 죽는 건 마찬가지인데 누구는 살려주고 누구는 안 살려주냐. 참 선왕이 좀 어리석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 내용을 두고 이제 맹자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 하면, 그게 바로 측은지심이다. 눈에 보이는 거를 그렇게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게 인간의 본성, 맹자가 말한 사단 중에 하나인 측은지심이다. 눈에 보이는 것조차도 만약에 불쌍하게 안 여긴다면 그 사람은 얼마나 나쁜 사람이겠느냐. 눈에 보이는 것을 그렇게 측은히 여길 수 있으니 당신은 왕의 자격이 있다 라고 이제 맹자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내용을 보고 이제 이 맹자라는 책을 신영복 선생님이 읽었을 거 아니에요. 읽고 나서 이분이 어떻게 의미를 부여했냐 하면, 이분은 이거를 관계로 해석해요. 관계. 예를 들면 이렇게 합니다. 식품에 유해 색소를 넣을 수 있는 것은 생산자가 소비자를 만나지 않기 때문이다. 식품뿐만이 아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얼굴 없는 생산과 얼굴 없는 소비로 이루어진 구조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풀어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불량식품이 나오고 그런 식품에 유해한 색소를 넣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눈에 보이는 자기 가족, 자기랑 관계를 맺은 사람, 이런 사람이 그거를 먹을 거라면 색소를 넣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익명의 내 눈에 보이지 않는 소비자를 향한 거기 때문에 나하고 관계하지 않은 사람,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내가 측은지심을 못 느꼈다. 그러니까 유해 색소를 넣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맹자 곡속장을 읽고 신영복 선생님이 무슨 말을 하냐 하면, 그러니까 세상이 올바르게 돌아가고 하려면 관계가 중요하다. 사람들하고 서로 관계를 맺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을 했다는 거예요. 이제 이분은 워낙에 관계를 중요시 여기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쓴 서예 글씨체도 보면, 글씨도 보면 뭐 여럿이 함께, 뭐 함께 맞는 비, 이런 글씨를 많이 썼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관계로 맹자를 풀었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러면 똑같은 내용을 두고 유시민 작가는 어떻게 해석을 했을까요? 백이십칠 쪽에 있습니다. 제선왕은 도살장으로 끌려가 제물이 될 소를 보고 불쌍하게 생각한 나머지 소를 살려주고 대신 양을 잡으라고 한 일이 있었다. 이 일 때문에 인색하다는 비난과 함께 소는 불쌍하고 양은 불쌍하지 않느냐는 비웃음을 샀다. 그런데 맹자는 제선왕이 눈에 보이는 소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보였기에 통일된 천하의 왕이 될 자질이 있다고 칭찬했다.
눈에 보이는 것에 대해서도 긍휼히 여기지, 여기는 마음이 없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백성을 어찌 긍휼히 여기겠느냐. 사람은 누구나 인의 예지로 발전할 수 있는 네 가지 마음을 타고났다. 그런데도 이것을 제대로 발현하지 못하는 것을 가리켜 맹자는 사람이 자기를 해치고 자신을 버리는 것이라고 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조금 더 관계라는 얘기보다는 조금 더 정치적으로 해석하고 정치인의 자질 이런 쪽으로 좀 더 집중을 하죠. 그래서 측은지심이라는 인간의 본성, 그러한 인간을 본성을 가진 사람이라면 세상을 다스릴 자격이 있다. 그런 정치인의 자질, 인간의 본성 쪽으로 조금 더 집중해서 풀어요. 그건 왜냐하면 신영복 선생님이 워낙에 그 억울하게 감옥에서 이십 년 있고 거기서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그러니까 이분의 역사적 배경은 관계예요. 근데 이제 유시민 작가는 전업 작가이긴 하지만 원래가 정치를 하셨고 지금도 정치적인 발언도 많이 하시고 정치에 관심이 많잖아요. 아직도 전업 작가이긴 하시지만. 그러니까 사람은 본인이 관심 있는 거, 그런 쪽으로 대상을 보고 자꾸 해석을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누구나 자기만의 주제를 하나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나는 인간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세상을 바라볼 거야. 나는 정치인의 자질로 세상을 바라볼 거야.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면 뭐, 어, 이제 강, 강의하는 강사이기도 하니까 직장인이 어떻게 하면 조직에서 행복할까? 이런 쪽으로 저는 주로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제가 또 이 이야기를 읽는다면 다른 쪽으로 또 리더십이나 이런 쪽으로 연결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사람이 머릿속에 자기만의 주제를 하나 가지고 있어야 똑같은 소재를 보고서라도 해석하고자 하는 마음도 생기고 또 해석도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영복 선생님이 관, 관계라는 거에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맹자를 읽고 관계로 풀어낼 수 있었고, 유시민 작가가 정치인의 자질이라는 대한민국 정치라는 거에 대해서 늘 관심이 있기 때문에 맹자를 읽고도 정치로 정치인의 자질 이런 쪽으로 이야기를 풀어낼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이 없으면, 자기만의 주제가 없으면 우리를 스쳐가는 일상의 소재, 책에 나오는 내용들, 그냥 우리에게는 아무 의미를 주지 못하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것일 뿐이죠. 하지만 우리가 주제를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 그리고서 책을 읽으면 그 스쳐가는 것들이 나에게 의미 있는 소재로 일어서게 되는 거죠. 그렇게 일어섰을 때 그게 글의 소재가 되는 거고, 우리도 이제 읽기에서 벗어나서 쓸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책을 읽는 자세, 책을 읽을 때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내 나름의 시각, 내 나름의 관점, 주제를 가지고 뭔가를 자꾸 접하려고 하자. 그래야 그쪽으로 의미가 도출이 된다.
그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다음에도 그런 사례들을 제가 좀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사례들을 좀 더 얘기해 볼까 합니다. 오늘은 맹자라는 텍스트를 통해서 신영복이라는 작가와 유시민이라는 작가가 똑같은 글을 읽고 어떻게 해석했는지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책 읽어주는 강사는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